자, 이번 미션은 자, 네, 당신의 말은 맞지만 뭐 뇌피셜은요, 뭐 이런 예, 닉네임을 가진 예, 우리 구독자님. 자, 미션이 무빙 없이 프록시마 일 단계를 타노스와 그 다음에 나머지 두 명 아무나 넣어서 잡아보라는 그런 미션입니다. 어, 프록시마 같은 경우에는 어, 무빙 없이 잡는 게 솔직히 쉽지가 않아요. 왜냐면 어, 관통 공격이 따라다니죠. 관통 공격이 따라다니고 그 공격은 회피가 아니면 무조건 맞을, 맞아요. 데미지를 먹기 때문에 우리 타노스가 회피를 잘해야 돼요. 그렇지 않으면 즉사할 겁니다. 아마. 아마 즉사하는 모습을 보실 수 있을 것 같은데, 자, 어쨌든 최선을 다해서 미션을 수행을 해 보겠습니다. 자, 타노스 한번 볼게요. 타노스. 자, 물리 공격력 만 육천칠백팔십오, 에너지 공격력 만 천백오십, 공격속도 백칠 점 육오, 치명타율 사십오 점 삼이, 치명타 피해율 백오십 점 구사, 방어무시 오십 퍼센트 만땅, 어, 스킬 쿨감 사십삼 점 오공, 어, 장비 강화 다 되어 있고 스킬 다 되어 있고 분노한 헐크의 힘으로 이소셋을 세팅을 했고요. 특수장비는 회복률 육십일 점 일 퍼센트에 이백 퍼센트 대갑 특수장비입니다. 자, 유니폼 강화는 아무것도 안 돼 있고요. 자, 프록시마 일 단계. 자, 타노스를 리더로 해서 아무나 떨거지 두 명 넣었습니다. 자, 일단 협력 영웅 없이 한번 도전을 해 보겠습니다. 어, 가장 중요한 것은 이 관통 공격을 안 맞아야 하는, 예, 절대로 맞으면 안 되는, 왜냐면 타노스는 어, 공격 시 확률로 이십오 퍼센트인가 삼십 퍼센트 확률로, 어, 회복을 하기 때문에, 어, 공격만 지속적으로 잘해줘도 피가 잘 찰 거예요. 하지만 두고 보겠습니다. 자, 처음에 대갑 들어갔고요. 자, 방향키는 사용하지 않습니다. 자, 화면 왼쪽에 보시면 동그란 패드 같은 거 보이죠? 자, 저게 안 움직입니다, 지금. 자, 움직이는 모습을 한번 보여드릴까요? 비교가 안 되면. 자, 일단은 여기 가만히 있어야 돼. 오호, 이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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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봐. 이, 이렇다니까요. <laughs> 저런 관통 공격을 피하려면 무빙을 해야 되는데, <laughs> 저 공격을, 자, 회피. 회피가 있나? 자, 회피 있네요. 일단은, 어, 타노스 회피율을 한번 보, 볼게요. 타노스 회피율이 어느 정도 되는지. 회피율이 이십이 점 오육 밖에 안 되네요. 이십이 점 오육. 그래서 회피율을 최고가 칠십오 퍼센트로 알고 있어요, 제가 알기로는. 그래서 자, 회피율을 한번 올려서, 회복률밖에 없네, 젠장을. 자, 회복률을, 아, 회피율 있네요, 밑에. 자, 회피율. 이러면 육 퍼센트씩 육, 오, 삼십이네요. 삼십 퍼센트. 삼십 퍼센트가 증가됐기 때문에, 어, 오십오 퍼센트가 되겠네요, 회피율이. 일단은 그나마 회피율이 조금, 어, 높기 때문에 조금이라도 잘 피할 것 같아요. 자, 다시 한번 무빙 없이 타노스로 얼티밋 일 단계 프록시마 잡아보겠습니다. 상당히 어려운 미션이에요, 진짜. 이게 쉬운 미션이 아니라, 이게 단계는 일 단계지만 미션 자체는 진짜 거의 최고 난이도 같아요. 어떻게 무빙 없이 프록시마를 잡으라는 그런 엄청난 미션을. 자, 이제 중요하거든요. 여기서 자, 일단은 중요한 거는 공격을 해야 돼. 이렇죠. 공격을 해서, 어, 맞더라도 피를 회복하는 그 방법이 최고인 것 같습니다. 자, 피가 아까, 아까 좀 달았지만 찼죠? 자, 중요한 것은 지속적인 공격으로 피를 계속 채워줘야 한다는. 그리고 저놈이 관통 공격을 할 때 잘 피해, 아, 젠장. 이런 극딜을 피하다니. 대갑. 아, 타이밍 잘못 잡았네. 일단 지금까지는 분위기 좋은데? 좋았어. 어, 잡을 수 있을 것 같은데, 이거? 조금만 더. 오, 잡았다, 잡았다. 유아. 어이, 감사합니다. 의외로, 의외로 조금 쉽게 클리어를 했습니다. 자, 얼티밋 일 단계 프록시마 무빙 없이 타노스로 클리어했습니다. 감사합니다.